아멘. 어, 본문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유다왕 아하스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임마누엘이란, 임마누엘이란 이름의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하스에게 징조를 보여달라고 구하라 하시면서 무엇이든 보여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어, 앞단락과 이제 연결해서 보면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을 이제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다만, 다만 연기나는 부직갱이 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고 하셨습니다. 삼가며 조용하라는 것은 경고망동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라는 믿음의 요청입니다. 구 절에서도 아하스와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을 요구하신 겁니다. 이에 대해서 아하스가 어떤 반응을 했는지는 직접 언급되지 않지만 십 절에서 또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을 보면 긍정적인 반응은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열왕기와 역대기에서 보여준 아하스는 하나님을 불신하며 순종하지 않았던 악한 왕인데 여기에서도 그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아하스에게 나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진노 가운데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이고 목이 곧은 백성에게 또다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이에 대해서 나는 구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답합니다. 어떻게 들리십니까? 겸손으로 보이십니까? 말의 모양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계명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겸손이 아니라 교만이고 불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그에게 그러면 징조를 구하라고 하셨음에도 거절한 것이기 때문이고 여전히 하나님을 불신하고 의지하지 않는 것이고 자기 뜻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이사야는 탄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십삼 절인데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아하스 한 명만이 아니라 다윗 왕실에 대한 책망이며 다윗 가문에 대한 예언적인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책망의 말씀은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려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아하스를 비롯해 여러 왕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악을 행함으로 백성들에게 괴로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하나님을 괴롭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받아야 마땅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심지어 징조까지 구하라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계속해서 교만과 불신으로 대하고 있는 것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인데 그것이 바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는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따라 예수님에 대한 예언으로 바로 우리는 받아들이지만 이 전후 문맥과 역사적인 정황으로 보면 일차적인 대상은 아하스와 그의 시대입니다. 이를테면 이중적인 예언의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 이 알마, 이게 이제 어, 처녀로 이제 번역이 됐는데 이 알마는 구약 성경의 용례로 보면 결혼 적령기의 미혼 젊은, 미혼의 젊은 여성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처녀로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칠십인역에서는 처녀를 뜻하는 헬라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현재 젊은 여인이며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장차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인데, 임마누엘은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젊은 여인이 누구이며 그녀가 낳을 아들이 누구인가 하는 것인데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이 아들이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 알게 되면, 즉 아이가 자라나면 엉긴 젖과 꿀, 즉 일반적인 음식을 말하는데 그런 것들을 먹을 것이며 이 아이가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을 알기 전에, 즉 장성해서 도덕적인 걸 분별하기 전이죠. 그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는 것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본다면 아이가 태어나가, 태어나 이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나이, 즉 도덕적인 분별력이 생길 나이가 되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 즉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는 예언입니다. 실제로 이 말씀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아람이 패망하고 또 북이스라엘 역시 앗수르에 의해서 함락되어 황폐하게 됩니다. 그런 까닭에 임마누엘에 대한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아하스와 그의 시대에 해당하는 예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아이는 누구인가 하는 것인데, 유대교를 비롯해 어떤 이들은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로 보고 또 어떤 이들은 이사의 아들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임마누엘이라 불릴 이 아이는 히스기야도 아니고 이사의 아들도 아닙니다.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는 아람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침략하기 전에 태어났습니다.
즉 이 예언의 말씀이 있기 전에 이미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사의 아들이라고 할 때도 문제는 뭐냐면 그의 첫 아들 스알야숩은 이미 있었기에 그의 아내는 아직 아이를 낳지 않은 젊은 여인이 아니었고 팔 장에 나오는 둘째 아들의 경우도 그가 임마누엘이라는 언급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그 당시에 어떤 특정 인물이 아닌 남은 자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앞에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시온을 딸로 비유를 합니다. 아, 이 시온, 그죠? 시온을 딸로 비유를 하고 남은 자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자주 이렇게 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의 이 처녀를 시온으로 본다면 딸 시온의 아들은 그녀의 고통에서 나올 신실한 남은 자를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와 함께 하실 것이기에 그 아들의 이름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의 임마누엘이라 불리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남은 자에 대한 소망은 동시에 심판이 있을 것임을 뜻합니다. 십칠 절 이하에서도 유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처럼 자비의 기회를 주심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불신하고 또 교만과 불순종의 반역으로 일관하는 아하스와 그 백성들은 결국 앗수르의 침략을 당하게 됩니다. 그날에 그들은 이전까지 겪어보지 못한 재난을 겪게 될 것이고 앗수르 왕이 삭도가 되어서 그들의 머리털과 발털과 수염을 밀 것인데 이는 그들이 수치를 당할 것임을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더불어 그날에는 그 땅에 찔레와 가시로 가득한, 그래서 황폐한 땅이 될 것이며 소를 풀어 놓으며 양이 밟는 곳, 그러니까 모든 농지가 그냥 어, 잡초로 우거진 그런 밭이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앗수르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멸망한 후에 유다를 침략을 했습니다. 유다를 포함해 이 근동 지역을 마음껏 유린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큰 재난을 당했고 그들의 땅은 황폐해졌습니다. 그럼에도 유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지 않은 것은 기적입니다. 어, 다른 모든 나라들은 정복당한 마당에 유다처럼 작고 연약한 나라가 살아남은 것은 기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아직도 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남은 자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십이 절이죠. 거기 보면 그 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엉긴 젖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처럼 풍요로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난한 백성들의 양식을 뜻합니다.
남은 자들, 즉 대다수가 하나님을 버리고 반역적인 불순종으로 멸망의 길로 치닫는 그때에 신실한 믿음과 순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들 역시 그 땅에 임한 재난을 겪게 되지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고, 그래서 그들은 풍요롭지는 않지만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임마누엘의 이 말씀은 교만과 불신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아하스를 비롯해서 다윗 왕가와 패역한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면서 동시에 남은 자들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이제 기본적인 뜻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인용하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됨에 따라 나신 예수님이 바로 임마누엘이심을 증언하고 있는데 이 역시 맞습니다. 남은 자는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한 의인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하게 신실하시고 의로운 분이시며 남은 자에 대한 모든 약속의 성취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도 그렇고 구약 성경에서 남은 자들에 대한 희망의, 남은 자들에 대한 희망의 약속은 메시아에 대한 희망으로 귀결됩니다. 십사 절의 임마누엘 역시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에 대한 희망의 약속입니다. 이 아이는 다윗 계보에서 나실 신적 왕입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을 구원하게 되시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아이입니다. 또한 이 아이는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인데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실 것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낳게 될 아이, 임마누엘이라 하는 이 아이는 남은 자들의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또한 이 패역한 세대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실한 믿음과 순종으로 따르고자 하는 자들, 곧 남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이 임마누엘의 뜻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일차적으로는 아하스와 그 시대에 대한 책망이며 또한 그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남은 자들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보았습니다. 어느 때나 남은 자들이 있었고 그 남은 자들을 지키시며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또한 궁극적으로는 남은 자들의 소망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예언의 말씀을 깨달으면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며 순종하는 남은 자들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